안녕하세요. 정 실시간 키나엘입니다. 다이어트. 지금 창문을 열어놔서 너무 추운데 또 닫긴 싫어서 열어놓고 있어요. 아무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시작할게요. 아니, 하나엘이 왜 저기서 V를 하고 있어? 내가 했다 어쩔래? 아, 그래. 좀 물어보자. 너 왜 뉴스 하는데 V 하고 있냐? 응, 그래. 그거 말고 뭐 이유가 더 있겠니? 여러분, 그 모기 초코우유 먹어보셨나요? 되게 맛있더라고요. 새로 나온 거라던데 편의점 갈 일 생기시면 한 번씩 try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치? 뭔가 계속 생각나는 그런 게 있어. 응? 광고 아닌데? 그냥 편의점에서 사먹고 맛있어서 하는 말인데. 뭐 때문에 광고라고 우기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광고 아니야. 그냥 후기? 추천이라고 할까나? 에휴, 그래. 그냥 너 믿고 싶은 대로 믿어라. 그럼 전 이만 실시간 끌게요. 내일 봬요. 안녕하세요. 정 실시간 키나엘입니다. 다이어트. 여러분, 제가 방금 치링치링 치킨을 먹고 와서 아주 기분이가 좋답니다. 겉에 묻어있는 달콤 짭짤한 가루랑 바삭한 후라이드의 조화란 진짜 저만 알고 있을 수 없는 맛이에요. 여러분도 꼭 드세요, 진짜.
너 좋을 대로 생각해라 그냥. 미안한데 광고인 거 인정한 게 아니라 네가 뭐만 하면 계속 광고라고 우기고 내가 아니라고 해도 계속 우기니까 그냥 너 좋을 대로 믿으라는 소리거든. 다시 한번 말하지만 광고 아니고 난 그냥 내 의견을 시청자분들이랑 나누고 싶은 것뿐이야. 난 분명 말했다. 말도 안 되는 소리 퍼뜨릴 생각은 마. 괜찮아. 시험은 평소 실력대로 보는 거야. 물론 우린 평소 실력이 엉망이라 문제지만. 이러네. 잘만 됐을 듯. 아니 뭐야, 누구야. 뭐야, 부회장이네. 뭐 시끄러워서 집중 안 되긴 하지만 쟤도 긴장돼서 저러는 걸 수도 있으니 이해해줘. 응, 그러면 그 말 취소. 응. 뭐 다른 애들도 다 부반장 째려보네. 안 되겠다. 시험은 이미 망했으니까 포기하고 쪽지라도 써서 조용히 시켜야겠다. 오케이, 이제 부회장한테 몰래 전해주고. 읽었다. 이제 더 이상 안 하겠지.
뭐래? 야, 애들 다 신경 쓰였다고 하잖아. 민폐짓 좀 하지마. 그리고 일부러였다니. 더더 충격인데? 네가 우리 반 전체한테 피해주는 행동을 일부러 하고도 임원할 자격이 있니? 암튼 난 네가 왜 그런진 모르겠지만 적당히 해라. 우리 반 전체의 적이 될 수도 있으니 말이야. 그럼 전 이만 실시간 끌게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눌러서 하리보가 되어주세요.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제 영상이 올라왔을 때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. 그럼 진짜로 안녕히 계세요. 정.